대법원에서 선거법 위반 사건 관련해서 2심에서 무죄 판결 냈던 것을 파기환송했습니다.
네.
고법에서 다시 재판을 받으셔야 하는데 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, 재판 다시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지.
네. 글쎄, 제가 생각했던 것과 전혀 다른 방향의 판결인데 일단 내용을 저도 확인해보고 입장을 내겠습니다. 근데 중요한 것은 법도 국민의 합의인 것이고 결국 국민의 뜻이 가장 중요하다, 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네.
질문 하나 정도만 더 받고 저희가 다음 포천 일정 좀 있어가지고요.
네.
네.
예, 외교부의 상승이라거나 상대 정당에서 벌써부터 지금 뭐 후보 선출하는 그런 경쟁성 발언이 좀 나오고 있는데요.
네.
이에 대해서 후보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말씀해 주시면.
네. 정치적 경쟁자들 입장에서는 온갖 상상과 또 기대를 하겠지만 정치는 결국 국민이 하는 것입니다. 국민의 뜻을 따라야 되겠죠.
네.